AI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많아지고 있다. 그러면서 함께 이제 AI 특화 클라우드 시장 자체도 연평균 한 이십 퍼센트 성장세를 어, 보이고 있다라는 것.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김주영 연구원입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가져온 산업 보고서는 AI 인프라와 관련된 산업 보고서입니다. 어, 에이아이와 관련해서는 보는 뭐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AI 인프라에 대해서는 뭐 좀 낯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AI 인프라라고 하면은 뭐 액침 냉각이나 아니면은 뭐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그에 따라가는 인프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액침 냉각이나 아니면은 뭐 지피유를 위해서 어, 지피유 효율을 높이기 위한 뭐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도 다 AI 인프라에 속할 수 있고요. 최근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가장 최우선 국정과제로 AI 고속도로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AI 인프라 기업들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AI 인프라 관련된 산업보고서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어, 산업보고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제목을 보시게 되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예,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인프라라고 하니까 좀 재밌게 예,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예, 가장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은 이제 이재명 정부의 AI 투자 정책입니다. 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AI 삼 대 강국 달성을 위해서 AI 고속도로를 최우선 국정과제로 어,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투입되는 금액을 보시면은 오 년간 총 십육조 원 이상의 예산이 어, AI 분야에 투입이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십이조 원 정도가 첨단 지피유 오만 개 확보를 하는, 어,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지피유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 그리고 AI 기술 고도화 그리고 그런 부분에 보다 보니까 이제 클라우드 그리고 인프라 확장이 좀 더 집중이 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 보시면 저희가 에이아이와 관련한 정책들을 어떻게 추진할 것인지에 대한, 어, 내용들도 정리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제 AI 고속도로, 그래서 AI 인프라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AI 고속도로라고 보면은 이제 저희가 어, 경부고속도로가 만들어지고 나서 그 이후에 우리나라 경제산업이 좀 발전을 하게 되는 토대가 된 부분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AI 고속도로와 마찬가지로 에이아이와 관련한 투자가 이루어지면은 우리 경제 향후 발전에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라는 의미에서 AI 고속도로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AI 고속도로라는 것은 좀 정의를 하자면은 초거대 AI 모델이 안정적으로 학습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기반 인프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I 고속도로 인프라에 가장 먼저 선행되는 게 결국에는 초고속 네트워크 그리고 대형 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지피유 그리고 뭐 티피유 그 외에도 뭐 엔피유 같은 어, 고성능 연산 장치 같은, 어, AI 반도체들이 이제 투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이 AI 고속도로가, 어, AI 인프라 시장이 좀 수요가 확대가 되어서 이십사 년도에는 지금 규모가 한 사천육백억 달러 규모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글로벌적으로도 한 일조 달러까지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AI 고속도로 우리나라에서도 본격적으로 확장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AI 인프라 전체 그리고 AI 고속도로를 구축을 하다 보니까 좀 새로운 성장 기회들이 또 다시 창출되고 있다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AI 고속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도 네트워크 분야입니다. 그래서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 부산 구간에 이제 팔백 기가 비피에스의 AI backbone을 지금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연간 한 이제 AI 데이터 센터 수요 그리고 AI 네트워크 수요를 좀 감당하기 위해서 이런 backbone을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신 삼 사 에스케이티 외에도 통신 삼 사가 지금, 어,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또 오 년간 이 점 삼조 원의 정보보호 투자 계획도 지금 발표를 하고 있어서 통신망 재정비 그리고 보안도 같이 AI 인프라 쪽으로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데이터 센터도 중요하죠. 데이터 센터에 대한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울산의 칠조 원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전남 지역에 또, 어, 삼십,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데이터 센터 열 개를 지금 유치를 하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AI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데이터 센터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많아지고 있다. 그러면서 함께 이제 AI 특화 클라우드 시장 자체도 연평균 한 이십 퍼센트 성장세를, 어, 보이고 있다라는 것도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서도 우리나라 이제 K 반도체 쪽도 주목이 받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쪽이죠. 뭐 리벨리온 아니면 퓨로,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같은 엔피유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들도, 어, 올해 좀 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 정부가 매년 이천, 이천사백억에서 사천억 원 정도를 이제 클라우드 조성을 하는데 더 직접 투자하겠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산 엔피유 실증 그리고 상용화 알앤디 그리고 인재 양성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어, 대형 클라우드 실증도 좀 본격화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국산화 점유율이 지금 현재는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십팔 년까지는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확보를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 업체들도 계속해서 AI 반도체 쪽 인프라도 확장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력 수요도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치-, 이거, 이 전력 수요도 처-, 친환경적으로, 어, 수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AI 데이터 센터는 연간 어, 이십오 기가와트에서 한 일, 일 테라와트 정도까지 수준의 전력을 이제 소비를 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십팔 년까지 재생에너지 비율 이제 십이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 이걸 사십오 퍼센트로 지금 확대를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와 더불어서 AI 액침냉각 기술과 같은 전력 소비량을 좀 줄일 수 있, 있을 만한 방향들도 좀, 어, 설비들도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냉각 그리고 전력 장비가 친환경 전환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따라서 규제 대응 수요와 함께 좀 그쪽도 고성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우리나라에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주목하실 만한 부분은 이제 지엔씨 에너지라는 기업입니다. 어, 지엔씨 에너지는, 어, 지금 데이터 센터의 비상 발전기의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지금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일 위를 우리나라에서 점유를 하고 있는데, 어, 이십삼 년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데이터 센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데이터 센터가 이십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착공이 이루어지면은 그에 따라서 대형 수주들도 같이 확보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 일 분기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이 지금 육백육십이억 원과 그리고 백삼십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대비해서, 어, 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백팔십팔 퍼센트 지금 증가를 한 상황입니다. 같이 이제 비상발전용, 어, 발전기도 이제 매년 같이 전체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좀 울산 쪽으로도 데이터 센터가 이루어지고 있고 압도적 점유율, 비상발전기 쪽에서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지엔씨 에너지가, 어, 발주가 좀 본격화되면서 multiple re-rating이 될 만한 요소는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거기에 더불어서 이 회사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AI 인프라 쪽으로, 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이제 친환경 쪽으로도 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쪽에서도 이 회사는 시장을 좀 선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탄소 중립 그리고 데이터 센터 에너지 효율 강화를 위해서 지금 정책이 추진되고 있는데, 지금 그 수소 연료 전지 발전소를 지금 상업 정도로 가동을 해서 신재생 백업 전원 시장을 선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공장을 증설을 했고, 그에 따라 친환경 설비 투자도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데이터 센터 에너지 효율 기준 강화 그리고 수소 경제 로드맵이 좀 본격화될 것으로, 어, 이재명 정부 때는 좀 전망이 되고 있는데, 때 친환경 발전기도 이 회사가 선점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정책적인 수혜도 직간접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엔씨 에너지를 좀 보실 만한 AI 인프라 쪽으로 보실 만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투자 판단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가장 이제 중요한 기업 중에 AI 인프라 쪽으로 중요한 기업 중에 SK텔레콤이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어, SK텔레콤 뭐 누구나 아시겠지만 가장 좀 중요하게 보실 만한 부분은 이 울산 AI 데이터 센터를 참여를 했고요. 오만 장 지피유를 들어온 데 있어서 주요 사업자로 또 선정이 된 게 SK텔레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 보고서에 좀 적어놨다 보니까 그 내용을 좀 한번 보고서 오셔서 어, SK텔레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는 AI 어, 국정과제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에 따라서 AI 인프라 시장도 지금 확장이 되고 있고 관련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를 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보고서 한번 보시고 AI 인프라 쪽 기업들 어, 한번 확인해 보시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